멕시코와의 국경 장벽을 건설하는 예산을 승인해 줘야 하겠습니다. 의회에 대한 트럼프 대통령의 압박은 더욱 강해지고 있습니다. 연방정부가 셧다운되는 사태도 불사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계속해서 이원정 기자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 국경장벽 건설을 위해 비장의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국경장벽 건설 예산 승인이 의회를 통과하지 못할 경우 연방정부를 셧다운시키겠다며 의회를 압박했습니다. 정치적 위험 부담까지 불사하며 민주당을 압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경장벽 건설 예산으로 50억 달러 예산이 필요합니다. 의회는 지난 9월 말 2019 회계연도 예산안 처리에 실패하자 임시로 다음 달 7일까지 예산안을 편성해 통과시켰습니다. 당시 멕시코 국경장벽 건설 예산 반영 문제가 가장 큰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새 예산안 처리 시한인 다음 달 7일까지 예산안이 통과돼야만 연방정부의 셧다운을 막을 수 있습니다. LA에서 SBS 이원정입니다.